개꿀. 어? 개꿀.
얼마만이야?
어?
얼마만이야?
그러니까.
했는데 수화물만 먼저 붙일 수가 없어. 미국. 네. 아, 맞아.
아, 네.
제2의 뼈 제2 준비성 한번 보여드려요?
네네. 미쳤다.
기내 수화물 그리고 위탁 수화물 딱 나눠가지고 여기 1번 파우치에 뭐 들어있고 2번 파우치에 뭐 들어있고, 그래서 자기가 자기야 이거 어딨어?
미쳤다.
하면 메모장에 다 있어 이렇게.
미쳤다.
그래서 나 뭐까지 생각한 줄 알아? 엑셀에다 해가지고 검색 기능까지 추가하려다가 <laughs> 오바여서 그냥.
입성.
몇 번이라고?
입성.
아무리 최소로 해도 30분이다.
힘들었다니.
와, 야, 진짜 성수기 때 진짜 대박.
어? 이거 주머니 있었는데 안 걸렸다.
뭔데? 야, 그것 때문에 계속 울렸던 거네. 전자기기.
그러니까 안 걸린다.
아니, 의심스럽지가 않은가 봐.
이거 내 마약인데.
마이크?
안 걸렸다. 마이크 안 걸렸어.
지금 모든 것이 smooth high.
스무사이?
응.
스무사이가 뭐예요?
여기 있다.
이거요?
대기도 없어, 대기도 없어.
예.
아, 혹시 그 카드 이용하려면 앱에서 따로 다운받아야 돼요?
카드마다 달라요.
아.
두 개 다 등록 필요하신가요?
아, 그래요? 지금 바로 해도 되는 거예요?
네, 오래 안 걸려요. 돌아온지 어플 설치하시고.
아, 여기 막혀 있어. 바로 하면 돼. 내가
어, 한산, 한산. 어? 어, 깨끗해. 오, 씨. 아이스크림도 있네. 또 있네. 와우.
이거 먹을 거 많은데?
예. 오, 짜장, 밥. 오, 어제 안 먹길 잘했다.
뭐?
짜장.
짬뽕?
어.
무슨 혼날 뻔했지. 나 비빔밥 먹을까?
비빔밥 먹는다고?
비빔밥?
비빔밥 만들어줄까?
여보 거 뺏어 먹을게.
뭐야? 있으면 까면 되는 건가? 소식자의 접시.
나랑 너무 비교되는데?
일반인 접시. 아, 나 많이 먹어서 조금씩.
이건 뭐야? 비빔밥?
비빔밥. 국물 떡볶이.
호호. 호호. 맥주, 맥주.
와인. 맥주 and 와인.
짠.
맞죠?
음.
맛있어?
음.
먹어볼게. 계란이 없는 게 좀 아쉬워. 여기 계란 요리 없었지?
음. 한 판 더.
이거 완전 학교 앞 스타일.
아, 뭐 떡볶이?
응. 추억의 맛.
아, 튀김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네.
아, 김말이 하나 더.
하나밖에 안 가져가. 가져가. 그럼 먹고 후기 한번 알려줘. 어, 리얼 학교 앞이네 이거.
응. 국물 떡볶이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쉣, 맛있겠는데?
김말이 안 좋아하는데.
어때? 딱 그 맛이야?
학교 앞 맛. 냉동 김말이 맛.
어디 거라고?
라벨리.
고급이야?
맛있어.
나 한 입 줘봐.
괜찮지? 녹차마루보단 약간 더 달아.
이건 브라우니가 제일 맛있어.
나도. 나게 이거라면 이거 초코 이만큼만 맛있다면.
어?
이거는?
아이씨. 이건 킹받아.
이거 한 입 먹음.
개 싫어.
아깝다. 이것도 30번.
우리
가자. 정말 시간.
근데 이거 우리 다 마실까? 이거 거의 600ml?
응.
그리고 물 1리터. 그리고 한라봉 주스.
다 먹지.
하면 거의 2리터인데? 우리 물 1리터짜리 한 병 먹는 거 일주일 걸리잖아.
물이잖아, 그건.
물 1리터 있다고 가방에. <laughs>
아, 맞네.
수빈이요. 수빈이.
아니, 수빈이요.
아, 여기 수빈이요.
네 동생 이름 뭐야? 수빈이요.
수빈이요.
<laughs>
여기 뭐야? 헐, 게임장이야?
우리 이거 맞아?
우리 여기야, 우리 여기.
Oh, yes. 에어 프리미어르, 어? 오오오오오오오. 아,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봐. 롤스로이스 엔진이, 어.
뭐야? 진짜? 롤스로이스 엔진이야?
완전 크지?
대박.
지금 안 보이네.
우와. 네, 감사합니다.
그거네, 지금. 혓바닥 같네. 안 졸려. 편하다.
응.
타자마자 기절. 저기요.
응?
저기요.
응.
라운지에서 맥주 5잔 드링킹하니 이런 게 있어? 이런 게 있냐고. 어이없다, 너 진짜. 나 혼자 뭐. 다 먹었어요. 나 소식전데 다 먹었어. 이거 예쁘지? 이거 갖고 싶다. 기념품으로. 그리고 되게 튼튼해.
완전 두꺼워.
진짜. 오야. 와, 씨, 이거 괜찮다.
예쁘지?
이건 뭐야?
모르겠어. 그, 뭐 하는 사람이지? 축구 선수?
우리 몰골 좀 보자. 미국 도착.
어, 되게 느낌이 인천공항이랑 비슷한 것 같아. 그치?
그러네.
원래 모든 공항이 다 이런가? 아, 여기 있다. 호텔 셔틀. 아, 졸려. 근데 나 지금 자면 한 3시간 잘 것 같은데 괜찮아?
해봐. 어? 어, 현다이 투싼.
Thank you, thank you.
어? 온 거 같은데? 하얀색이라 했다고 우리 셔틀이?
화이트 셔틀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힐튼, 이건 힐튼만 가는 거야.
이런 차 진짜 보기 드문데. 아, 이게 우리가 이렇게 타는 셔틀이네.
아, 옆에 써있네.
우와.
어쨌든.
Embassy?
완전 멋있다.
어?
완전 멋있어.
진짜 완전 멋있어.
고급이야, 고급.
이곳이 미국이지. 이곳이 미국이야.
이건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면 앞에랑 뒤랑 따로 연결하는 거야?
그건 나도 차박사가 아니라 잘 모르겠네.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맞아 맞아.
우린 좌회전을 신고 있잖아.
이것은 어디? 또 하나가 와요. 저게 맞는가는 모르겠어요. Classic suit, Black Point Double Tree. 우리 거 아니네. 뭐라 써있노?
알로포스.
알라부트?
어.
우리 것도 아니지.
OST.
에이.
이거 나가 있어 보자, 슬슬.
어.
시간이 거의 됐거든.
어?
직원용이라고.
직원용?
아, 진짜 재민이가 또 늦었어. 늦어보실 생각이야?
우리도 검은색으로 바뀌었을 수도 있잖아. 하얏트네. 메리어트랑 하얏트네.
한 시간에 하나씩 오면 안 되지.
지각이야, 지각. 원래 25분에 와야 되지.
지금 몇 회가 오는 거야?
우리가 되게 조그만 데라 그런가 봐. 저것도 아니지.
모르겠어. 봐야 알 것 같아.
또 하얏트랑 메리어트.
알룩소 호텔?
알룩소?
Yeah. 어, 백팩에 들고. Thank you. 아, 배타, 아, 배타. 어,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오래 걸렸어요. 안 들고 탄 거 없지? 쇼핑백 챙겼지, 자기?
응.
토요타에서 포드차도 팔고, 제네시스도 파네?
제네시스도 있네? G80 아니야?
아니, GV80.
GV80.
오, 반갑습니다. 아, 중고차도 파나봐?
이게 중고차인 것 같아.
어.
얼마였는데 얼마에 팔게라고 써있네. 팁을 준비하는 그녀. 2달러가 귀한 거라고 해서 그냥 하나 섞어줬어. 어때? 귀해 보여?
5달러 하나 줘야 돼?
그럼 이렇게 주긴 애매하다.
아니, 3달러 주면 안 돼?
왜?
아까 1에서 2달러 줘라 했잖아.
응, 그러니까 그럼 3달러 줄까?
인당?
어, 개당, 개당.
그래, 그럼 3달러 주면 되지.
이렇게?
아니, 지금 1달러로 3개 줘.
이렇게?
응. 그럼 팁은 그냥 1달러짜리 주면 돼.
얘가 그냥 5불 주라면서.
아, 그래? 그럼 5불 줘. 미국인 말 들어야지. 어, thank you.
그냥 줄게. 처음이니까.
어, 그래. 어?
Thank you very much.
All right, you're just gonna go around over there, okay?
Thank you.
Thank you.
안 내려?
느려. 어?
자기가 내려.
아, 너가 드려.
Thank you, sir.
Oh, thank you. If you need to pick up tomorrow, you have to put your name in the list.
오케이, thank you. 안 줘도 되나 봐.
그니까. 그냥 기분 좋게 주자.
그래. It's 알룩소 호텔. 알았어.
What time you want to have the shuttle for tomorrow?
8:10.
8:10?
Yeah.
8:10. Two people?
Yeah.
All set. Thank you so much. Take the elevator, go on the second floor.
Is there any resort fee?
No.
Thank you.
어, 시원해. 이게 엘베야? 오, 와. 야, 해리포터 아니냐?
뭐 버튼도 2층이 최고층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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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근데 카드키 줬어?
어, 여기.
몇 호야?
207호.
뭐야, 햇살 뭐야?
와, 햇살 맛집. 와, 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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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207호.
자기야, 여기는.
어? 저기 여기라고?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되게 미국 냄새가 있구나.
약간 애기 냄새 같기도 하고.